말씀찐친.
찬미 예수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친구들은 혹시 롤모델이 있나요? 롤모델은 내가 그 사람을 따라 살고 싶고 또 배우고 싶은 사람을 의미해요. 역사적으로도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 등등 훌륭한 리더를 따랐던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 사람의 성품과 리더십을 보고는 사람들이 배우고 함께 하려고 모여들기도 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에게 기쁜 소식이 들려와요. 이는 내가 선택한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느님이 선택하셨으니 찐친이들의 롤모델은 예수님이겠죠? 그럼 사순 제이 주일을 맞이하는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을 따르기를 굳게 마음먹는 찐친이들이 되길 바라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